디지털 묵시록 6장입니다. 이 이야기는 가상으로 만든 제2의 팬데믹 상황입니다. 그날은 평범하게 시작되었습니다. 햇빛은 비쳤고 사람들은 커피를 마셨고 아이들은 등교 준비를 했습니다. 뉴스 속 이상 증세 보고는 조용하게 지나갔고 우리는 그것을 한 줄의 기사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단 4일 만에 정부는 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이번 바이러스의 이름은 HNV-47. 기존 항바이러스제에 내성이 있으며 호흡기와 신경계를 동시에 공격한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바이러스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누가 병에 걸릴지를 누가 정하느냐였습니다. 각국 정부는 긴급히 대응 시스템을 가동했습니다. 이름은 SAFE-PAX 시스템. 사람의 개입 없이 AI가 모든 감염 의심자, 이탈 가능자, 위험군을 식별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동정을 제거하고 정확성만을 남긴 판단 체계를 도입했습니다. 접종 이력 불명확 코드 옐로우, 위험 패턴 감지 코드 레드, 사회적 영향 우려 이동 제한 조치 요청됨. 사람들은 배정 코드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초록색은 자유였습니다. 노란색은 관찰 대상, 빨간색은 이동 제한, 그리고 마지막 검은색. 검은색 코드를 받은 사람은 직장에서 로그아웃 되었고 은행 계좌가 일시 정지되었으며 공공시설의 접근이 차단되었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지금은 질서가 필요한 때입니다. AI는 누구보다 공정하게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우리는 코드로 살아가고 있었고 숫자로 지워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나는 괜찮겠지. 하지만 AI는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디에 다녀왔습니까? 당신은 언제 마지막 백신을 맞았습니까? 당신은 어떤 검색을 했습니까? 당신은 이 시스템에 협조적입니다. 이것은 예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설계입니다. 이미 만들어진 시나리오이며 우리가 지금도 조금씩 들어가고 있는 세계입니다. 제2팬데믹은 물리적 감염보다 디지털 통제의 기회로 사용될 것입니다. 모든 판단은 알고리즘이 하며 모든 결과는 기계가 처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인간이라는 증거를 증명해야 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데이터로 계산된 결과일 뿐 사정도 망설임도 동정도 없습니다. 제2팬데믹은 또 얼마나 공포를 일으킬까요? 그들은 말합니다. 이번엔 진짜 공포스러울 것이라고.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약은 충분히 있을까요? 온갖 루머가 나돌았던 지난 팬데믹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겁을 줍니다. 실제로 닥친다면 경제, 금융, 통화도 박살이 나고 우리는 진짜 묵시록 6장을 실감할까요? AI가 판단할 우리 운명 으시시하네요. 그들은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분류했을 뿐입니다. 백신도 AI가 만든다니 부작용에 대하여 누가 책임을 질 건가요? 이것이야말로 묵시록입니다. 다음 묵시록을 계속 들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라와 주세요.